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이전 컨텐츠에서 이과 수시 원서 접수 시의 전공 선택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린 것에 이어서 오늘은 문과 수시 원서 접수 시 전공 선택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비교적 명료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이과 전공 선택 방법과는 다르게 문과의 경우 취업 등 현실적인 면모를 고려를 해보면 고려하고 따져야 할 것들이 굉장히 다면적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작성과도 관련된 체크리스트 형식으로 오늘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고자 하니까 아직까지도 자신에게 맞는 전공을 찾지 못한 학생 혹은 이미 전공은 결정했지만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은 학생들께서는 오늘의 컨텐츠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체크리스트는 대부분의 문과 학생들이 삼 학년 수학 성적의 존재로 인해서 마주했을 가능성이 높은 삼 학년 내신이 떨어졌다고 전공을 돌린 것은 아닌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비교적 전공 적합성의 영역이 큰 이과 학생들과 다르게 문과 학생들의 경우에는 몇몇 특수한 사례를 제외하고서는 동일 계열 내에서는 전공 적합성의 영역이 비교적 적게 반영이 됩니다. 이과 기준 생물학과를 지망하는 학생이 뜬금없이 기계공학과에 지원해서 합격할 확률은 낮지만 문과 기준 국제학과를 지망하는 학생이 영어영문학과를 지원해서 합격할 확률은 비교적 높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이과 학생들이야 좋든 싫든 생활기록부의 정체성을 그대로 따라가야 하는 반면에 문과 학생들은 지원 전공을 돌리려면 충분히 돌릴 수 있다는 의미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요소를 잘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전공을 변경하는 전략이 통하는 대학 라인은 중상위권 대학 라인까지라는 점을 명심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최상위권 대학들이야 돌린다고 해도 지원 전공을 선회한다고 해도 여전히 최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한 상황일 가능성이 높을 뿐더러 최초 합격자로 선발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중상위권 대학 라인부터는 전공 적합성이 조금 부족해도 관련 역량 중 일부 혹은 관련 역량을 제외한 모든 역량이 압도적으로 우수하다면 선발되는 사례가 종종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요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지원 전공을 갑작스레 선회한 경우에는 이 전공으로 돌린 이유만큼이나 이 전공이 요구하고 있는 역량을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것이 선회 지원 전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삼 학년 내신 성적의 변화로 인해서 지원 전공을 돌린 문과 학생들은 단순히 지원자와 합격자 평균 내신 성적만 살펴보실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 컨셉이 선회하여 지원한 전공의 입장에서 기존 전공 지원자들을 떨어뜨리면서까지 여러분을 선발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살펴보셔야만 합니다. 경영학과를 지망하다가 수학 성적의 하락으로 인해서 국제학부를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수학 성적을 제외한 영어 및 타과목 성적만큼은 기존 국제학부 지원자 대비 압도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지, 정치외교학과를 지망하다 삼 학년 내신의 하락으로 인해서 사회학과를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국제정치 이슈 이외에도 사회적 구조가 야기하는 여러 현안에 대한 접근이 깊이 있게 드러나 있는지 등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선의 전공이 원하는 핵심 역량만큼은 확실하게 어필이 되어 있어야만 이후에 자기소개서의 선의 지원 이유에 대한 합리성에 대한 신뢰도도 높아진다는 의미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잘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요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단순히 합격자 내신 컷이 낮아서 전공을 돌려서 지원하는 것은 수시 원서를 버리는 것과도 같다고 석소장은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해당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첫 번째 체크리스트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두 번째 체크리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전공 선택에 대한 질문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이 지원할 전공의 자기소개서 내용에 대학원 진학 계획이 뜬금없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선 이과 학생들의 경우 이전 컨텐츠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거의 모든 전공이 대학원에 진학을 하겠다고 하면은 평균은 먹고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대학원에 어떤 연구소에 어떤 목적으로 진학하는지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실제로 이공계열 인재들 중에서는 학부 졸업이나 취업을 선택하기보다는 석사나 박사를 마친 이후에 취업이나 창업 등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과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학원 진학 계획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점 연구 분야를 명확히 알 수 있는, 그리고 연구 과제나 장학금 지원 등도 빵빵해서 출퇴근 포맷의 랩을 운영할 수 있는 이공계열 전공들의 대학원 구조와는 다르게 문과 전공들의 대학원 구조는 일반적으로 돈이 없어서 연구실 없이 교수와 학생의 자율성에 의존하는 여러모로 빈약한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한 목적의식 없이 혹은 정확한 연구 주제의 언급 없이 문과 전공 자기소개서에 대학원 간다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나는 졸업한 다음에 고학력 백수가 되겠다라고 어필하는 것과도 비슷한 의미로 해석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입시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과에서는 모모 교수님의 모모 연구실에 가서 모모 주제로 연구를 해보고 싶다라는 학업 및 진로 계획의 효용성이 큰 반면에 문과에서는 모모 교수님의 모모 연구실에 가서 모모 주제로 연구를 해보고 싶다라는 학업 및 진로 계획의 효용성이 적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연구를 진행해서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 효용성을 증명하거나 혹은 흔히들 말하는 대기업이나 연구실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과 학생들에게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높일 수 있는 대학원과 연구실은 필수 코스이지만 변호사, 회계사, 노무사 등의 전문직 자격으로 전문성을 검증할 수 있는 문과 학생들에게는 대학원 진학이 필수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대학원 진학 계획을 이야기할 바에는 어떤 기업에서 인턴을 하고 싶다 혹은 어떤 자격시험을 준비해보고 싶다 플러스 일 단계 성과를 이룬 다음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좀 더 깊게 공부를 해보고 싶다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훨씬 효용성이 크다는 의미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번째 체크리스트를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문은 여러분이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이 인공지능 혹은 빅데이터와 어느 정도 연계가 가능한 전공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석소장이 전공 선택에 있어서는 다소 뜬금없어 보일 수도 있는 해당 질문을 체크리스트에 넣어놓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애매하고도 추상적인 용어가 요 근래에는 문이과를 가리지 않고 모든 학생들의 생활기록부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인공지능의 연계가 어려운 전공이라면 아무리 열심히 한 활동이더라도 과감히 버릴 줄 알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문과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아 그래도 인공지능 관련 활동을 넣어 놓는 것이 문과임에도 융복합적인 인재로 보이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라는 관점에서 자기소개서에 꼭 넣고자 하는 것인데, 이런 현상들이 석소장이 체크리스트에 해당 질문을 넣어 놓은 본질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과 전공들 중에서는 인공지능과의 연계가 적은 전공들을 찾아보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 수집이나 처리가 기초 전제가 되는 학문들이 많다 보니까 연계를 시키려면 충분히 연계를 시킬 수가 있고요. 실제로도 수많은 교수님들께서 인공지능과의 연계를 위해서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과 전공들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인공지능과 연계할 수 있는 분야와 연계할 수 없는 분야가 명확히 존재하고, 설령 연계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한정적으로만 연계가 가능한 분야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당 질문을 통해서 석소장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하나입니다. 문과 학생인데도 인공지능 관련 비교과가 많아서 꼭 인공지능 이야기를 자기소개서에 쓰고 싶다면 해당 소재가 효용성을 발휘할 수 있는 전공으로 지원을 하셔야만 합니다. 인공지능 관련 소재랍시고 무조건적으로 문이과 통합형 인재로 평가받는 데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아닐 뿐더러 때로는 인공지능 관련 소재를 아예 버리고 전공에 대한 소재를 중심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지원 및 합격 당위성에 훨씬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음성과 언어 데이터 수집과 처리에 대한 활동을 중심적으로 전개를 해놓고서 철학과에 지원하는 경우나 키워드 기반 판례의 양상을 분석하는 법률 에이아이에 대한 활동을 중심적으로 전개를 해놓고서 중어 중문학과에 지원한다거나 등의 사례는 융복합 인재는 둘째치고 전공에 적합하지 않은 인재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싶으면 인공지능 연계가 가능한 전공인지 혹은 대학교 자체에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야를 각 학문 분야에 대입해보기 위해서 별도의 교육과정이나 학부를 만드는 등의 시도를 하고 있는지를 필수적으로 조사해보아야 한다는 의미와도 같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잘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문과 수시 원서 접수 시 전공 선택을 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세 가지 체크리스트를 석소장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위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문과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전공 선택 기준은 굉장히 다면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그래도 네임밸류를 중요시하는 집단과 네임밸류보다는 전공을 중요시하는 집단 정도로만 나뉘어졌는데요. 취업률이 이슈가 되면서 네임밸류와 전공보다도 취업을 중요시하는 새로운 집단도 형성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공을 선택하는 것은 학생 본인의 의사가 가장 중요시 되어야 하는 과정이지만 기초적인 전제는 합격이라는 점이기 때문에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 석소장이 말씀드린 체크리스트들을 잘 참고하셔서 지원 전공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